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싱싱한 세발낙지가 20마리에 55,000원밖에 하지 않습니다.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상태고요. 그리고 75미 왕특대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한 상자에 75마리씩 들어가 있고요. 10마리, 15마리, 20마리, 25마리, 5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19.4kg 75미고요. 그 다음에 파조기입니다. 한 상자에 140마리씩 들어가는 140미 파조기. 파조기는 이렇게 약간씩 상처가 나 있습니다. 당연히 파조기다 보니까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저렴하고요. 그 다음에 백미 파조기입니다. 한 상자에 100마리씩 들어가 있는 백미 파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4분의 1상자, 반상자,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는 백미고요. 그 다음에 칠석 참조기, 칠석조기라 하죠. 가장 맛있는 참조기 중에 하나가 이 칠석조기입니다. 칠석조기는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한 안강망 배에서 조업한 3위 특대 먹갈치고요. 한 상자에 4마리씩 들어가 있습니다. 마리당 900에서 1kg 전후로 들어가고 있는 3위 왕특대 먹갈치입니다. 그리고 좀 더 5미 특대 먹갈치가 가장 인기 많으신 거 아시죠? 그만큼 인기 많은 5미 특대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 있는 5미 특대 먹갈치 가격 정말 좋고요. 그 다음에 중대 먹갈치도 갖고 왔습니다. 중대 먹갈치는 4분의 1상자 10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인기가 정말 많은 중대 먹갈치입니다. 그 다음에 갑오징어입니다. 지금 갑오징어 굉장히 인기가 좋고요. 2kg 4분의 1상자. 지금 버터구이 먹어도 맛있고 숙회 먹어도 맛있고 볶음 먹어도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입니다. 인기 진짜 많은 거 아시죠? 그만큼 인기가 많은 사시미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드셔보세요. 횟감 가능하고 구이 가능한 사시미 병어입니다. 그 다음에 풀치입니다. 풀치. 젓갈용이고요. 20마리 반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는 풀치 젓갈용입니다. 굉장히 맛있고요. 그 다음에 양식 통영굴이고요. 다양하게 키로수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새꼬막 판매합니다. 국내산 새꼬막 3kg씩 판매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햇육젓 판매합니다. 당연히 1kg씩 담겨져 있고 신안산입니다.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. 신안산 추젓이고요. 3kg씩 담겨져 있고요. 정말 맛이 좋고 그 다음에 북새우젓은 김치에 갈아 넣는 거 없습니다. 3kg씩 담겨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국내산 반건조 갈치포입니다. 중사이즈고요. 20마리 26,000원, 40마리 46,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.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 러시아산 코다리도 판매합니다. 가공은 국내에서 있고 내장이 제거되어 있고 반건조 코다리입니다. 그 다음에 완도 전복 판매합니다. 6, 7미부터 9미, 10미까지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는 완도수산입니다.